무릎 굽히기 운동입니다. 다리를 펴고 허리를 세운 자세로 앉아주세요. 손이나 손수건을 이용해 무릎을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살짝 당기는 느낌이 드는 범위까지 운동합니다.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운동합니다. 당김에 의한 통증은 살짝 견딜 수 있습니다. 운동 시간은 십오 초에서 삼십 초 정도 유지하시고 천천히 힘을 풀면서 처음 위치로 돌아옵니다. 오 회를 한 세트로 삼에서 오 세트를 시행해 주세요. 각 세트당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쉬어주세요. 무릎 굽히기 운동입니다. 의자에 편하게 앉은 상태에서 수술하지 않은 발로 수술한 발목을 지그시 눌러주세요. 무릎이 최대한 굽혀질 때까지 눌러주세요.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운동합니다. 당김에 의한 통증은 살짝 견딜 수 있습니다. 십오 초에서 삼십 초 정도 유지하시고 천천히 힘을 풀면서 처음 위치로 돌아옵니다. 오 회를 한 세트로 삼에서 오 세트를 시행해 주세요. 각 세트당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쉬어주세요. 무릎 폄 운동입니다. 앉은 자세에서 수건을 둥글게 말아서 발 뒤꿈치 밑에 놓아주세요. 무릎을 두 손으로 지그시 눌러 오금이 바닥에 닿도록 펴주세요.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운동합니다. 오금 부분의 당김에 의한 통증은 살짝 견딜 수 있습니다. 십오 초에서 삼십 초 정도 유지하시고 천천히 힘을 풀면서 처음 위치로 돌아옵니다. 오 회를 한 세트로 삼에서 오 세트를 시행해 주세요. 각 세트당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쉬어주세요. 발목 무릎 운동입니다. 다리를 펴고 허리를 세운 자세로 앉아주세요. 발목을 몸쪽으로 당기고 무릎을 바닥 쪽으로 눌러주세요. 무릎을 바닥으로 누른다는 느낌으로 허벅지에 힘을 준 상태에서 다리 폄을 유지하세요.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운동합니다. 힘을 준 상태에서 오 초에서 십 초 유지하세요. 오 회를 한 세트로 삼에서 오 세트를 시행해 주세요. 각 세트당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쉬어주세요.
무릎 폄 운동입니다. 다리를 펴고 허리를 세운 자세로 앉아 수건을 말아서 무릎 밑에 놓아주세요. 다리를 편다는 느낌으로 허벅지에 힘을 주면서 발꿈치를 들어 올려주세요. 다리 폄을 유지하면서 수건을 지그시 눌러주세요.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운동합니다. 힘을 준 상태에서 오 초에서 십 초 유지하세요. 오 회를 한 세트로 삼에서 오 세트를 시행해주세요. 각 세트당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쉬어주세요. 다리 벌림 운동입니다. 특히 무릎에 통증이 있는 경우 효과가 좋습니다. 바로 누운 자세에서 양쪽 무릎을 세워주세요. 골반을 고정한 상태를 유지하면서 수술 쪽, 즉 환측 다리의 무릎을 천천히 벌려주세요. 무릎을 벌리는 동안 몸통과 골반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해주세요. 골반이 움직이지 않는 범위까지 벌려줍니다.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운동합니다. 벌린 상태에서 오 초에서 십 초 정도 유지해주세요. 오 회를 한 세트로 삼에서 오 세트를 시행해주세요. 각 세트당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쉬어주세요. 다리 벌림 운동입니다. 특히 무릎에 통증이 있는 경우 효과가 좋습니다. 옆으로 누운 자세에서 무릎은 구십 도, 엉덩관절은 육십 도 정도 구부린 자세를 만들어주세요. 양쪽 발꿈치를 닿은 상태에서 위쪽 무릎을 천천히 벌려주세요. 골반 위에 손을 올려 골반과 몸통이 돌아가지 않도록 체크해주세요. 무릎을 벌리는 동안 몸통과 골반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해주세요. 골반이 움직이지 않는 범위까지만 벌려줍니다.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운동합니다. 벌린 상태에서 오 초에서 십 초 유지해주세요. 오 회를 한 세트로 삼에서 오 세트를 시행해주세요. 각 세트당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쉬어주세요. 다리 들기 운동입니다. 바로 누운 자세에서 수술한 다리를 쭉 펴고 반대쪽 다리는 세워주세요.
수술한 다리의 발목을 몸쪽으로 당기면서 다리를 들어주세요. 다리 높이는 세워진 다리 허벅지 높이만큼 들어주세요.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운동합니다. 다리를 든 상태에서 오 초에서 십 초 유지해주세요. 오 회를 한 세트로 삼에서 오 세트를 시행해주세요. 각 세트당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쉬어주세요. 다리 모음 운동입니다. 바로 누운 자세에서 양쪽 무릎을 세워주세요. 양쪽 무릎 사이에 베개나 쿠션을 끼워주세요. 양쪽 무릎을 모으는 힘을 주면서 베개나 쿠션을 눌러주세요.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운동합니다. 무릎을 모은 상태에서 오 초에서 십 초 정도 유지해주세요. 오 회를 한 세트로 삼에서 오 세트를 시행해주세요. 각 세트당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쉬어주세요.